Yeah, we the word up on the street. They talk, talk,
오늘도 배구는 즐겁다. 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스페셜 V 오효주입니다. 오늘 함께할 두 분입니다. 김세진 해설위원, 한유미 해설위원, 어서 오세요. 오늘 열린 여자부 경기부터 만나봅니다. 연패로 불안한 선두를 이어가고 있는 현대건설과 직전 경기 연승이 끊긴 한국도로공사가 만났습니다. 수원에서 두 팀의 경기 결과 확인하시죠.
석점차 정시용의 서브 올리고 스파이크! 현대건설 진영으로 선택합니다. 중앙 백어택 다시 왼쪽 코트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이 박정아 선수의 목소리가 평소 같으면 조용하던 박정아 선수 힘을 실어 때립니다.
예. <laughs> 예.
<laughs>
가까운 거리에서 쏩니다. 세팅! 중앙 백어택 득점!
네. 자, 모든 거를 야스민 선수와 비교할 필요는 없고 일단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예.
그렇죠?
이다현의 서브 짧게 끌어내립니다.
헤이트!
결과는 아웃이군요.
아, 오세요, 오세요. 결정적인 몸실이 나왔습니다.
정대영 범실.
그리고 한 발 차이예요.
예. 우회전 서브 맞대로 갑니다. 도로공사 강타 쳐냅니다.
그래서 네, 이 정도의 타점과 스피드가 나와줘야 됩니다.
아직 두 점 차. 정대영의 서브 어디로 갈까요? 불러드립니다. 터치! 세트포인트 현대건설. 넘어갈 듯 끌어내립니다.
자, 어디?
중앙에서 양효진 일 세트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네.
흔들리는 리시브. 대각선 올라갑니다.
헤이트.
배유람 짧게. 아, 이 대 일의 싸움 블로킹.
어.
아, 개인 통산 블로킹 성공 이백 개를.
블로킹 중요합니다.
현대건설 백토스. 오, 못 맞고 떴어요.
어.
어, 이마에 걸렸습니다. 지금은 전열을 정비하고 쏩니다.
헤이트.
성공. 강타 블로킹.
자. 양효진 선수가 좋은 블로킹을 막아냈고, 어, 이마 디그, 이마 커버.
예, 이거는 예 <laughs> 이마 어택 커버가 나왔네요.
아, 좋아요. 어, 네. 아.
이다현의 서브 이제서야 진행이 됩니다. 박정아 오픈 스파이크. 자, 무조건 지금 맞았다고 어필합니다.
네.
박정아.
주심이 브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글쎄요, 이다현 선수의 오른손.
네.
판독 결과 터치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어, 맞았네요. 시치미를 뚝 떼고 있었는데. 네. 낮게 깔려서 돌아갑니다. 황연주. 한 번의 공격 시도!
아, 좋아요.
재치있는 득점!
이런 판단 좋아요.
예.
네.
석점 차의 세 포인트입니다.
네.
백시 황연주 처음으로 강타를 내봤습니다. 캠벨 길게 떨어집니다. 백태 맞고 건너갑니다. 몬타뇨 걸릴 뻔했습니다. 다이렉트, 어, 이걸 받았어요.
어, 나이스 디그.
양효진 반격합니다.
네.
어렵게 어렵게 득점.
아, 이거는 박정환 선수가 기회가 왔는데 빈 곳에 떨어뜨려도 되는데 하필이면 그쪽으로 갔단 말이에요.
예. 아, 여기서 못 끝냈어요.
그리고 이제 정지훈 선수도 몬타뇨 바라보지 않고 효진 언니를 바라봤단 말이에요.
예.
정대영 선수 쪽을 노려야 돼요. 그렇죠?
언더핸드 토스. 정시영 왼쪽 블로킹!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결정적인 블로킹! 짧게 A킥. 제자리 점 스파이크! 길게 나갑니다.
네.
연속 범실입니다. 몸으로 버텼고요. 정시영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갑니다.
안 돼요.
어, 그러나 공격 범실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 네.
세팅. 왼쪽 코너로 블로킹! 잡았습니다. 주인공은 이윤정.
작다고 무시하지 마라. <laughs> 나는 타이밍이다.
<laughs> 네.
십 년째잖아요. 어, 너무 잘하고도 어려움이 있었죠. 아, 넘어왔어요.
이 단 백스파이크 이윤정.
네, 정지훈 선수가 이 이윤정 선수와 같이 따라 떠줘야 됩니다.
네. 십삼 대 구.
이런 거 보면 이윤정 선수가 배짱은 있는 것 같아요.
예. 넘어갈 때 블로킹! 정면에서 득점!
자, 서브 리시브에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여섯 점 차. 직선으로 돌려 때렸습니다. 개인 시간차 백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거기에요, 거기에요.
배유람.
이정훈 선수의 서브 감은 좋습니다.
확인하시죠? 길게. 아, 돌아서 들어갔는데 놓쳤어요.
어, 오늘 김다인 선수가 너무 많이 흔들리네요.
아. 자, 몸으로 버텼습니다. 올리고 중앙 백어택. 짧게 속공. 멉니다.
아,
떨어졌습니다. 블로킹. 다섯 점 차. 날카로운 서브. 짧게 공격 자세를 접었고요. 삼 단. 대속고 연속 블로킹! 아파도 잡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대영 선수를 많이 뛰게 만들어야 되는 김다인 선수인데.
아, 정대영 선수의 왼 무릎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네.
오픈 스파이크! 어려운 공격 득점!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삼 대 일. 한국도로공사가 일 위 팀 현대건설을 잡습니다.
좀 부끄러운데 <laughs> 제가 요새 서브를 너무 못 쳐가지고 이제 뭐 언니들한테 얘기도 많이 듣고 또 뭐 연습도 밑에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이러는데 꼭 그런 중요한 상황이 되면 제 서브가 걸리더라고요. 어떤 시합이든. 그래서 그냥 맞춰서 넣기만 하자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너무 맞추니까 상대방 선수들이 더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전 좀 부끄러워요. <laughs> 어, 지금 저희가 지금 뭐 정규리그 우승을 한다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거 최, 최대한 삼 등 저희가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그때부터는 다르다고 생각해서 돈 빼고 가는 거를 가장 목표로 하고 있어요.
사 라운드 맞대결에 이어 이번에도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는 한국도로공사입니다. 캐펠 선수와 박정아 선수가 함께 활약하며 공격을 이끌었고요. 배유나 선수는 든든히 중앙을 책임져줬습니다. 반면 현대건설 역시 몬타뇨 선수와 양효진 선수와 함께 정시영 선수까지 힘을 내봤지만 연패가 더 길어집니다. 직전 경기 연승이 끊기면서 삼 위 자리가 잠시 불안해졌던 한국도로공사인데요. 오늘 선두 현대건설을 상대로 승점 석점을 챙깁니다. 아무래도 캐펠 선수와 박정아 선수가 좌우에서 활약해준 덕분에 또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었죠.
어, 일단 두 선수가 특히나 현대건설전에 조금 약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오늘도 일 세트 때는 약간 주춤하다가 이 세트부터 살아났는데 어, 이제 오늘 경기 캐펠 선수가 이십이 득점의 공격 성공률이 삼십팔 퍼센트였고 또 박정아 선수가 십팔 득점에 삼십구 퍼센트의 기록을 하면서 지금 두 선수의 점유율이 상당히 좀 높았었던 오늘의 경기였거든요.
네. 네.
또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좀 결정을 잘 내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고, 오늘은 좀 다른 날보다는 중앙 속공을 좀 사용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제 두 선수가 최근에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 많은 득점을 만들었고, 사실 도로공사가 이 수원체육관에서 경기를 이긴 적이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도 김천에서 이제 두 번 이겼었고 이번 시즌에도 어, 김천에서 한 경기 이기고 나서 수원체육관에서는 승이 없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또 수원체육관에서 어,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음. 네, 또 어려웠던 숙제까지 해결해낼 수 있었던 그런 기분 좋은 승리였는데요. 다만 이 한국도로공사가 오늘 경기 출발에서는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한국도로공사 하면 아무래도 블로킹인데 일 세트에는 나오지 않았었는데요. 아무래도 그 힘이 이 세트부터 발휘하면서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어요.
일 일단은 일 세트 때는 뭔가 좀 잘 안 풀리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고, 역시나 이제 도로공사 하면 블로킹 일 위 팀인데 이 세트부터 이제 블로킹이 나왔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뭐 정대영 선수도 블로킹 네 개, 그리고 배우나 선수가 블로킹 세 개, 그래서 총 열두 개를 가져오면서 확실히 중요할 때마다 이런 뭐 블로킹 득점이 나오면서 분위기를 확실하게 가져올 수 있었고, 사실 오늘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뭐 블로킹도 잘해줬지만 이 좀 노련함의 승리였던 것 같아요.
아.
사실 뭐 현대건설이 범실이 좀 많은 반면에 도로공사 같은 경우는 범실 관리를 상당히 잘해줬고, 어, 일 세트의 흐름 자체는 현대건설이 훨씬 좋았는데 이 도로공사 선수들이 좀 잘 버티다 보니까 그 기회가 올 때마다 그거를 범실로 이어지지 않고 잘 가져오면서 오늘 경기를 가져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위기 상황이 없지 않았지만 그 순간을 잘 버텨냈던 한국도로공사인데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주전 선수들의 공백이 있었던 현대건설은 이 정시영 선수와 함께 또 김주아 선수가 또 힘을 내면서 일 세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세트부터 또 중요한 순간에 범실이 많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오늘 뭐 김연견 선수 자리에 뭐 김주, 아, 이주아, 김주아 선수가 <laughs> 들어갔고 또 황민경 선수 자리에 정시영 선수가 들어갔는데, 사실 정시영 선수가 굉장히 오랜만에 주전 이렇게 스타팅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일 세트 때는 되게 잘해줬어요. 뭐 공격도 그렇고 리시브도 잘 버텨줬는데 계속해서 이제 목적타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리시브에서 조금은 부담을 느꼈던 것 같고, 그러면서 오늘 정시영 선수가 범실을 일곱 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고예림 선수랑 뭐 교체가 되긴 했는데 어, 이런 부분은 정시영 선수가 빨리 견뎌줘야 될 것 같고, 또 오늘 그 몬타뉴 선수가 직전 경기보다는 그래도 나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외국인 선수한테 바라는 그런 파워풀한 공격에서는 조금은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현대건설이 잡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때마다 좀 범실이 나왔는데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해줘야지만 다음 경기 때는 그래도 더 좋은 결과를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두 현대건설의 모습인데요. 또 분위기를 빠르게 추스르면서 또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반대로 한국도로공사는 정말 오랜만에 또 수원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웰컴저축은행 웰뱅 톱랭킹 탑부입니다. 한국도로공사 캣벨 선수입니다. 현대건설 양효진 선수입니다. 여자부 현재순입니다. 삼 위 한국도로공사가 승점 석점으로 추격자들을 더 밀어냅니다. 승점 사십칠 점이고요. 불안한 선두를 이어가는 현대건설은 삼 연패입니다. 이어서 남자부 경기입니다. 상반된 분위기에 놓여있는 두 팀이 맞대결을 갖습니다. 선두 수성을 위해 사 연패 탈출이 절실한 대한항공과 삼 연승으로 봄배구에 대한 희망을 높여가고 있는 케이비손해보험의 경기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
케이비 오른쪽 비예나 나갑니다. 아웃입니다. 아, 정완용의 서브가 효과적으로 들어갔고요. 연속 서브 넣고 있습니다. 아, 리시브 정확합니다. 황택의 연결 스파이크 벗어납니다.
나갔어요.
또 나갑니다.
네.
또 나갑니다. 공격 범실의 케이비. 아, 오른쪽 왼쪽 다 범실이에요. 그리고 연속 서브까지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리시브 라인 흔들었어요. 비예나의 공격 갑니다. 자, 수비됐고요. 밀어넣기 성공입니다. 정지석. 아, 여기서 벌어지네요.
이 점수 크네요.
케이비한테 기회인데요.
그렇습니다.
갑니다! 안쪽입니다. 서브에이스 한 점차 추격.
황택의 선수는 이럴 때 서브에이스를 참 많이 해요.
아, 대단합니다.
네.
이십 점 대 한 점 승부 결정력 싸움입니다. 자, 서브 강하게 들어갔고요. 연결 쉽진 않아요. 그리고 갑니다! 돌았습니다.
아, 링컨 선수 이거 때려주네요.
아, 어려운 고난이도 득점에 성공하는 링컨 선수입니다. 자, 같은 상황이에요.
붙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네, 링컨의 마무리 이십삼 대 이십. 서브 득점! 아, 한 점차 추격!
아,
이십삼 대 이십사.
아 이걸 또 에이스를 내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대한항공의 세트포인트. 다시 한번 비예나. 이렇게 세트가 마무리됩니다.
공격 득점이 조금 더 많이 나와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대한항공의 공격입니다. 가운데 속공. 자, 케이비의 반격 이어집니다. 스파이크! 벗어납니다.
벗어났어요.
사이드라인 바깥쪽 비디오 판독입니다. 사이드라인 in인지 아웃인지에 대한 비디오 판독.
판독 결과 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일 세트를 이긴 뒤로 오늘도 좀 어렵게 가고 있네요.
네, 또 분위기가 넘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수비 좋아요. 정민수 파인플레이 그리고 반격.
붙어요.
자, 낮고 빠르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또 정민수입니다.
네. 자, 대한항공 찬스볼 마무리할까요? 정지석. 자, 마무리 안 됐습니다. 비예나 뜹니다. 성공이에요. 십팔 대 십사. 케이비의 세트포인트입니다. 예. 직선. 정지석. 아, 길어요. 직접 때립니다. 이십삼 대 이십사.
자, 끝낼까요? 왼쪽.
수비됐어요?
자, 수비됐어요. 연결됩니다. 그리고 정지석! 자, 수비하는 비예나입니다. 비예나가 마무리할까요?
붙어요.
갑니다!
야,
비예나가 끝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어, 직선 쪽 좋아요. 코스 선택이 좋았습니다. 자, 링컨의 공격. 추격 기회 케이비입니다.
붙어요.
다시 대한항공. 링컨 성공입니다. 어, 케이비는 지금 반격 기회 놓친 거 좀 크네요.
네.
케이비, 비예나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밀렸어요. 네.
리시브 불안했고요. 공격이 어렵습니다. 대한항공의 블로킹 득점으로 이십 대 십사. 예, 서브가 밀리면서 삼 세트 대한항공의 세트포인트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김규민 선수가 끝냈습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이 됩니다. 자, 왼쪽 수비됐고요. 비예나 준비. 링컨. 네, 코스가 좋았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십팔 대 이십일. 아, 여기서 서브 하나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밀어칩니다. 수비됐습니다. 올라갑니다. 비예나 공격. 자, 세터 머리 위로 전달 갑니다. 성공입니다. 두 점 차 추격. 네.
오늘 디그 이후에 반격이 더 잘 됐던 케이비인데 케이비를 상대로 이런 장면을 만들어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노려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이십사 대 이십이. 정지석 유효 블로킹 하나인데요. 끝낼까요? 비예나! 자, 유효 블로킹이 됐습니다.
바운드 됐어요?
듀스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 스파이크 성공입니다. 듀스로 갑니다. 자, 대한항공 듀스를 만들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 사 세트 여섯 점의 리드가 사라집니다. 이십사 대 이십사 듀스입니다. 중요한 공격.
바운드 됐어요?
자, 또다시 바운드 됐습니다. 역전 기회 점보스 스파이크. 자, 케이비 너무나 중요한 공격. 비예나! 아웃입니다.
나갔어요.
아웃입니다. 자, 역전이에요. 역전입니다.
매치 포인트. 자, 홈팬들 다 일어나셨네요. 케이비손해보험 중요한 공격 블로킹! 경기 끝납니다. 대한항공 연패 탈출에 성공합니다.
아, 대한항공 오늘 경기 끝까지 이.
마침내 사 세트를 이겨내며 사 연패를 끊어내는 대한항공입니다. 링컨과 정지석, 정한용 선수까지 고른 활약이 돋보였죠. 이에 맞선 케이비손해보험은 비예나 선수가 분전했지만 연승을 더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대한항공이 대역전극을 펼치면서 연패를 끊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어, 대한항공이 여전히 뭐 저력이 있는 팀이라고도 하고 뭐 두 세트를 먼저 따내기도 했지만 또 연패가 길어지고 있었던 만큼 좀 불안함이 있었을 수 있는데요. 그런 사 세트를 이겨냈네요.
글쎄요, 지금 저력이라고 말씀하셔서 그런지 예, 경기 결과로만 따져보고 저희는 경기 결과가 나온 다음에 말씀을 드리잖아요.
네. 음. 네.
뭐 저력이 분명히 있는 게 지금 대한항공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초반에 링컨 선수는 상당히 좋았는데 나머지 국내 선수들이 활약이 좀 저조하다 보니까 또 연패가 길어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었거든요.
음. 음. 음.
네, 기우였습니다. 네. 링컨 선수가 뭐 팀 내 최다 스물석 점을 올려주면서 공격 성공률은 사십오 퍼센트인데 그래도 임팩트 있는 모습, 결정적일 때 점수를 올려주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고, 거기에 정지석 선수가 또 오랜만에 많은 양 열아홉 점을 올리고 오십이 퍼센트의 성공률, 거기에 정한용 선수도 십일 득점을 올리면서 뭐 연패를 끊는데 지금 도움을 줬다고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가 좀 흔들린다든지 이 랠리 이후에 점수 따낼 때의 어떤 집중력이 어, 연승가도를 달릴 때 그런 모습을 지금 찾는 것 같아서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좀 다행스러운 모습이고, 가장 중요한 건 오늘 유광우 선수가 스타팅 멤버로 들어갔단 말이죠.
음. 네. 음. 음.
아무래도 후반부에 들어와서 이 체력적인 문제가 생긴 게 지금 눈에 아예 이 두드러, 두드러지게 지금 띄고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을 유광우 선수가 어떤 패턴 플레이가 아닌 좀 적극성을 좀 띄는 편이거든요.
네네.
그런 거에서 팀의 자극자가 되지 않았나.
음.
그리고 매 세트마다 어떤 역, 역전과 뭐 많은 양, 특히 마지막 세트에 역전할 때 보면 유광우 선수 서브에서 비롯됐다고 저는 평을 하고 싶은데, 확실히 그 변칙된 선수 기용이 오늘 승리를 이어간 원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어. 네. 네, 승부가 또 풀세트까지 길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요. 그런 사 세트를 또 대한항공이 공격의 힘으로 또 집중력의 힘으로 이겨내면서 승점 석점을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여기 또 공격이 또 인상적이었던 부분도 있는데 확실히 또 분위기를 가지고 오는 데는 또 블로킹만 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거, 지고 있을 때나 혹여 앞서고 있을 때 분위기를 확실하게 끌고 가는 거는 블로킹이 가장 이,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뭐 소방수 역할을 한다고 그러죠. 예를 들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오늘 블로킹 개수는 열두 개지만 뭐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터졌던 이 블로킹, 그리고 상대 에이스 비예나 선수의 공을 일곱 개나 차단을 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공격 루트가 막혔을 때 이 상대 케이비손해보험이 연속 실점을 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공격의 다변화를 만들어갔을 때의 그 루트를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블로킹 능력인데, 마지막 세트에서도 이 역전, 대역전극을 만들면서 마무리하는 데 있어 마지막 점수 역시도 이제 김민재 선수가 비예나 선수 공을 잡으면서 끝나거든요.
음. 아. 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살려가는 거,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특징을 살려가는 거, 거기에 한번 탄력 붙으면 무서운 게 또 대한항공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해봤던 이 선수들이란 말이에요.
음.
그런 부분을 연패하고 있을 때 위축된 심리, 이런 부분을 블로킹이라든지 상대와의 수싸움에서 이겨냈다라는 게 승리도 승리지만 큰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블로킹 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줬던 부분이 확실히 또 연패를 끊어내고자 하는 또 대한항공 선수들의 의지가 담겨 있었던 그런 플레이 하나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대한항공과 케이비손해보험의 맞대결을 생각해보면 사실 뭐 비예나 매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전에 또 몸담았던 팀이기도 한데요. 이 비예나 매치에서 이번에는 대한항공이 웃게 됐는데 그런 와중에도 비예나 선수는 정말 잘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뭐 가장 이제 이 후인정 감독이 아쉬워하는 거, 비예나 선수가 좀 빨리 들어왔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예, 농담을 하는데 팔백팔 일 만에 인천 이 체육관을 찾았습니다.
네. 음. 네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양팀 통틀어서 가장 많은 득점, 스물아홉 점에 블로킹 두 개, 서브 두 개, 거의 뭐 트리플 크라운급 예, 활약을 해줬다고 어, 뭐 해도 과언은 아닌데, 하지만 조금 아쉬운 게 양쪽 날개가 다 터져야 되는데 조금 이 아쉬운 부분이 있고, 더군다나 삼 세트 팽팽한 접전에서 십일 점 이후에 계속 만들어낸 이후에 마지막에 한 점이 나오고 비예나 선수 점수가 주춤하다 보니까 세트를 또 역전해서 내주는 이런 상황이 되는 이 아쉬움을 남겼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가장 중요한 거, 한성정, 황경민 선수, 이때까지만 해도 한, 황경민 선수는 단 석점밖에 내지 못하고 있었어요.
네.
성공률도 떨어지고 거기에 조금 더 차고 나가야 될 부분에서 서브 범실, 그러니까 범실 양이 많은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음.
한 점 먼저 따내고 그 다음에 연속 득점 따내고 그 다음에 범실하는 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사이드아웃 시스템에서 어렵게 점수를 따왔는데 바로 범실로 상대에게 기회를 내준 이런 상황이 생기다 보니까 비예나 선수가 아무리 많은 득점을 내고 활약을 해줘도 흐름을 한번 못 가져온다.
음. 음.
이거는 경기를 이기기가 좀 쉽지 않은 예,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승부를 길게 가져가고 싶었던 케이비손해보험인데요. 하지만 사 세트 역전을 허용하면서 오늘 경기를 내주고 또 연승이 끊기게 됐습니다. 이어서 남자부 현재 순입니다. 선두 대한항공이 사 연패를 끊어내며 승점 석점 이 위와 승점 차를 일곱 점 차로 벌립니다. 육 위 케이비손해보험은 연승을 마감합니다.
계속해서 내일 열리는 경기 미리 살펴봅니다. 먼저 여자부는 흥국생명과 페퍼저축은행이 만나게 되는데요. 먼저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선두 등극 가능성을 눈앞에 두고 조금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분위기를 좀 바꿔내야겠습니다.
일단은 뭐 직전 경기 굉장히 좀 좋은 기회가 왔었는데 그걸 놓쳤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이 반드시 필요한 흥국생명이고, 사실 내일 경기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음.
오늘도 현대건설이 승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승점 일 점 차로 계속 남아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일 흥국생명 선수들이 얼마만큼 또 경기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은데, 뭐 직전 경기 같은 경우는 옐레나 선수가 좀 잘 안 풀렸어요.
음.
이번 시즌 가장 뭐 낮은 공격 성공률을 보여줬고 삼십일 퍼센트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옐레나 선수를 조금은 살려줘야 되는 흥국생명 세터들이고, 또 김연경 선수가 뭐 한 삼 세트에 막 많은 득점을 하긴 했지만 사실 혼자 힘으로는 역부족하기 때문에 옐레나 선수, 그리고 김연경 선수, 그리고 뭐 김미연 선수라든지 또 이 중앙을 좀 활용하는 그런 다양한 공격 패턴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풀세트 접전 끝에 선두 현대건설을 잡아내는 그런 기염을 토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제 이 위 흥국생명을 상대로 그 기세를 이어가려면 좀 어떤 준비 필요할까요?
일단 뭐 직전 경기 같은 경우는 니아리드 선수의 공격 컨디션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승리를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흥국생명과의 그 사 라운드 맞대결 때도 니아리드 선수가 삼십이 득점에 삼십팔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때도 사실, 어, 페퍼저축은행이 지긴 했지만 되게 잘 싸운 경기를 했어요.
음.
매 세트마다 이 점수 차이도 많이 나지 않았고 굉장히 잘해줬는데 그 마지막에 그 집중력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십 점 이후에 그런 나오면 안 되는 범실들이 나오면서 이십 점까지는 잘 따라가다가 그 이후에 마무리가 조금 아쉬웠기 때문에 계속해서 세트를 내주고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좀 그 후반부에 조금 더 집중력을 높여줘야지만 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흥국생명이 다시 한번 이 기회를 잡아낼지 아니면 페퍼저축은행이 또 한 번 반전 드라마를 써낼지 여자부 경기도 정말 궁금해집니다. 이어서 남자부는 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이 만나게 됩니다. 오 라운드 들어서 가장 무서운 기세를 보여주고 있는 팀 바로 삼성화재인데요. 어, 연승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제대로 된, 오랜만에 제대로 된 이 클래식 매치를 좀 볼 수 있지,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 팬들의 기대가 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삼성화재가 오 라운드 들어서 전승입니다.
네. 음. 음. 네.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이크바이리 선수가 워낙에 좋고 거기에 김정호, 신장호까지 지금 올라오는 추세. 거기 이호건 세터가 토스를 워낙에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중심을 잘 잡아주는데 이것저것 막 생각하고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그럴 때가 아닙니다.
음. 네.
무조건 확률 높은 이 경기를 해야 되고, 거기에 이크바이리 선수가 좋다고 하는데 오레올 선수하고의 매치업을 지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음.
외국인 선수, 특히 이제 outside hitter 외국인 선수가 앞에 왔을 때 매치업이 됐을 때 블로킹을 피해가느냐, 또 그 물론 이제 오더 싸움으로 피해갈 수 있겠지만 좀 강하게 밀어붙일 것이냐, 이거는 아마 경기 초반에부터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이게 이호건 선수가 어떻게 만들어주느냐에 따라 내일 경기 결과 뭐 충분히 예, 바뀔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현대캐피탈 직전 경기 드디어 선두 대한항공을 잡아냈습니다. 다만 또 오늘 대한항공이 승리를 거두면서 다시 승점차가 좀 벌어졌는데요. 계속해서 또 선두 추격 이어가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상대 삼성화재를 상대로 이번 시즌 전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분 좋게 뭐 경기에 대한 준비를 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음.
가장 좋은 거는 지금 삼성화재가 오 라운드 들어서 팀 서브가 일 위입니다.
음.
세트당 일 점 육사 개를 하고 있거든요. 리시브에 대한 부분을 철저하게 대비를 하고, 거기에 디펜스를 신경을 쓰되 이 포지션의 안정감은 조금씩 찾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세터들이 중심을 잡아줘야 됩니다. 너무 초반에 좀 흔들리면서 병행 투입이 된다든지 엉뚱한 상황으로 만들어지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범실을 좀 줄여가면서 어떤 쪽에 승부를 할 것인지, 그리고 체력적으로 조금 떨어질 때가 됐어요, 현대캐피탈도.
음.
근데 이제 시간, 이 경기 시간 또 날짜가 이제 텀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조절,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첫 세트 시작부터의 집중력, 이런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현재까지의 두 팀의 맞대결의 흐름은 현대캐피탈이 주도권을 쥐고 있지만 또 다른 분위기가 또 형성될 수 있을지 또 새로운 클래식 매치에 대한 분위기 KBSN 스포츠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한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월 십오일 수요일에 열리는 경기가 모두 끝난 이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매일매일 특별한 V리그, 에브리데이 스페셜 V.